여러분은 자신의 숨겨진 재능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현대 사회는 겉으로 드러나는 능력 외에도 평범한 사람들의 내면에 잠재된 놀라운 재능들로 가득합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발견할 수 있는 숨겨진 재능의 세계를 탐험해 보겠습니다. 숨겨진 재능이란 겉으로 쉽게 드러나지 않는 잠재력을 의미합니다. 이는 개인이 아직 발견하지 못했거나 사회적 편견이나 환경적인 제약 때문에 발휘되지 못하는 능력이죠. 중요한 것은 기존의 틀을 벗어나 자신만의 강점을 찾고 개발하는 것입니다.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좋아하는 일 몰두하는 활동을 통해 재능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숨겨진 재능의 구체적인 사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기네스 기록을 통해 놀라운 재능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개 오토는 서른 명의 다리 사이를 스케이트보드로 통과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선천적 장애를 가진 데이비드 아길라는 레고로 의수를 만들어 기네스 기록을 세웠는데 이는 저렴한 비용으로 제작 가능하다는 장점까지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아이스맨 빔 호프는 극한의 추위를 견디는 특별한 능력으로 여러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서번트 증후군 역시 숨겨진 재능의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뇌 기능 장애를 가진 사람이 특정 분야에서 천재적인 재능을 보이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 한 번 들은 음악을 그대로 피아노로 연주하거나 헬리콥터에서 이십 분 동안 본 도시 전경을 삼 일 만에 똑같이 그려내는 능력 등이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도 숨겨진 재능은 빛을 발합니다. 소방관 김종혜 씨는 유쾌함과 긍정적인 에너지로 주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퇴근 후 색연필 세밀화를 배우며 잊고 지냈던 예술적 감각을 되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재능 기부를 통해 사회에 기여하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유튜버 김나영은 유튜브 채널 노필터 티비 광고 수익을 기부하고 결혼식 사진작가는 무료 촬영을 제공하고 신랑 신부가 자선단체에 기부하도록 유도합니다. 사진작가가 빅이슈 코리아의 사진 재능을 기부하여 노숙인의 자활을 돕는 사례도 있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는 학업이나 리더십이 뛰어난 학생이 반 전체를 이끌어가는 리더십 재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숨겨진 재능은 어떻게 발굴할 수 있을까요? 먼저 어린 시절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 순수했던 어린 시절에 즐거워했던 활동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떠오르는 생각들을 메모하는 습관을 통해 패턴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몰두했던 경험을 떠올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강점이나 특이한 점에 대해 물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팀원들의 기술, 경험, 전문성을 문서화하여 숨겨진 재능을 파악하는 지식지도 활용법도 있습니다. 새로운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숨겨진 재능을 발견할 기회를 늘리고 학습 스타일, 흥미, 자신감을 갖게 되는 경우 등을 파악하고 격려하는 자기 성찰도 중요합니다. 숨겨진 재능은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의 재능을 활용하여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인재 중심 스타트업이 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블렌도어는 채용 과정에서 편견을 없애고 기술 및 자격을 기반으로 구직자와 고용주를 연결합니다. 유버나 에이아이알비엔비 역시 숨겨진 인재를 활용하여 운송 및 숙박 산업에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평범한 무리 속에서 뛰어난 재능을 가진 존재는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고 변화를 이끌 수 있습니다. 억압된 감정을 예술로 승화시켜 성공한 히치콕과 반 고흐의 사례처럼 카타르시스를 통해 자기 이해를 높이고 잠재된 재능을 인식할 수도 있습니다. 광고 수익, 사진, 책 등 개인의 재능과 일상 속 활동을 활용한 다양한 기부 방식은 우리 사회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숨겨진 재능의 다양한 사례와 발굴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우리 모두는 자신만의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노력을 통해 잠재된 능력을 발견하고 발전시켜 나간다면 더욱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